필수예제 5번을 보면은 삼각형 ABC의 넓이가 16이래. 넓이는 16, 밑변 BC의 길이가 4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평행선을 만들어 가지고, 자, 여기 봐봐. 여기 모음답안에 있는 평행선을 좀 이용해 볼게. 여기 PQ하고 밑에 4하고 평행이지. 이렇게 이렇게 또 평행합니다. 이렇게도 또 평행이다 이 얘기야. 어? 이런 식으로 평행하게 속안에 PQR을 닮음인 걸 만든다는 얘기야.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래서 두 삼각형 ABC하고 PQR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Y라고 한대.
Y는 삼각형 PQR인데요, 그러면?
그렇지? 그 다음에 선분 PQ의 길이를 X라고 보겠대. 그래서 이제 Y와 X의 관계식을 구하고 Y의 최대값을 구하자라고 했는데, 문제는 이렇게 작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 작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지. 자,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이게 작을 때는 뭐 요렇게. 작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X였을 때. 근데 요 끝이 여기에 닿는 순간이 문제가 돼. 언제 닿냐? 가운데에 있을 때 닿겠지. 이런 식. 요렇게 되면 요거 길이가 2가 될 때가, 즉 여기 가운데에 있을 때가 여기가 딱 닿아버린다 이 얘기. 맞지? 2가 되기까지는 요 사이즈야. 그러니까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 x 대 4지. 그럼 넓이 비는 어떻게 돼? x제곱 대 4의 제곱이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응. 자, 넓이 비가 처음에 나눠봤을 때 어쨌든 x가 0보다 크고 2 이하였을 때는 첫 번째 경우 닮은 비가 x 대 4란 말이야. 그러니까 넓이 비는 어떻게 된다? x제곱 대 4의 제곱이야. 근데 실제 ABC의 넓이가 얼마라고 그랬어? 16이라고 그랬지. 그러면 넓이도 뭐가 되는 거야? x제곱이네. 그래서 이때는 y가 바로 뭐가 돼버려? x제곱이 돼버리는 거야. 맞지? 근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게 커졌을 때야. 어떻게 된다고? 커졌을 때. 자, 여기 한번 봐봐. 속안에서 커져.
이렇게 평행하고 이렇게 오버해버려. 그러면 겹치는 부분은 여기지. 이 부분이 넓이가 y가 되잖아. 이걸 어떻게 표시할 거냐 이 얘기야. 됐어? 예? 자, 지금부터 이거를 잘 같이 봐줘야 돼. 이 길이가 x야. 자, 여기 평행사변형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지? 요것도 x네. 그럼 같은 방식으로 요만큼도 x입니다. 그치? 그렇다면은 여기 요거는 길이가 얼마가 돼? X 두 번 해서 자, 이만큼이 4니까 4를 한 번 빼주면 되지. 여기는 2x 빼기 4가 된다. 맞지? 그럼 우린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이 빨간 삼각형에서 이 보라색 삼각형을 빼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안 돼? 되지? 그럼 이제 두 번째, x가 뭐보다 클 때? 2보다 크고 4보다 작을 때까지인데, 맞지? 그러면 전체 삼각형, 삼각형 ABC는 넓이가 얼마가 돼? 16이지? 삼각형 여기 P, Q, R이야. P, Q, R은 넓이가 뭐가 되는 거야? X제곱인 거 맞지? 닮은 비가 4대 X니까, 그치? 그런데 또 삼각형 누구 있어? 여기를 이제 ST라고 합시다. 삼각형 SRT는 왠지 기차 타고 싶네. SRT는 뭐가 돼야 돼? <laughs> 길이의 비가 요거는 4고 이건 X고 여기는 뭐가 돼? 밑변이 2X 마4가 되지. 그러니까 다 지금 넓이가 길이의 제곱이 돼버리잖아. 2x 마 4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y는 뭐가 돼야 돼? Y는 x제곱에서 뭘 뺀다? 2x 마 4의 제곱을 뺀다 해주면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16x 빼기 16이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 얘기야. 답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놓고 풀어야 한다 이 얘기지. 알겠지? 그럼 최대값도 이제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 표준형 고쳐보면 되겠지? 예? 3분의 8일 때 최대값. 자, 얼른 씁시다. 이 문제 별표. 어렵지? 그림 문제 어려워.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테마, 아주 중요한 내용, 어려운 거 같이 해봅시다. 판별식을 이용한 최대 최소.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 괄호 1번에 봐봐. 괄호 1번에서 이거 이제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데 2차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어. y를 이항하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지. Y를 이항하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야. 근데 x는 실근이야, 허근이야? X는 실근이다 하게 되면 판별식에 드디어 y를 포함하는 어떻게 돼? 부등식이 만들어지지. 이걸 이용해서 y의 범위를 구하겠다 이 얘기야. 뭘 이용해서? X의 실근 조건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자고? X의 실근 조건을 이용한다 이 얘기야. 그 다음에 괄호 2번 유형은 분수식으로 나와. 어떤 식으로 나온다고? 주도현 무슨 식? 분수식. 여기다 이름을 써놓겠어. 이렇게 분수식으로 나왔을 때 최대 최소. 분모를 양변에 곱하는 거야. 대신에 분모가 0이 아닐 때는 가능하겠지만 이렇게 곱해. 그러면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면 역시 실근 조건을 이용해서 y의 범위를 구해줄 수가 있겠다 이 얘기입니다. 이거의 예가, 요거의 예가 필수 예제에 있다 없다?
있다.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아닌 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건데 이건 굳이 판별식은 뭐 써야 하는 상황이네. 보니까 문제를 보니까. 자, 그래서 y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분의 x제곱 빼기 x 더하기 1인데, 자, 이거 봐봐. 분모가 절대로 0이 돼, 안 돼? 0이 안 되는 애지? 그래서 양변에 곱해 정리해 줄 수가 있지. 그럼 x제곱 y xy y x제곱 빼기 x 더하기 1 이렇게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래서 이항해서 정리해 주니까 x에 관해 내림차순 y 빼기 1 x제곱 y 더하기 1 x y 빼기 1 equal 0인데, 자, 여기서 이제 범위를 나눠줘야 돼. 이차항의 계수 가지고. 첫 번째, y가 1이 돼버리면 식이 뭐가 돼? Y가 1일 때는 2x equal 빵이 되지. 그치? 그래서 x는 얼마가 돼? 0이 돼버려. X가 0이 돼버리면 물어보는 식에서 y는 어떻게 돼? 1이라는 값을 갖게 돼. 됐지? 그런데 y가 1이 아닐 때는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니까 x는 무슨 근이라고 그랬어? 실근이 된다. 실수다. 이 얘기야. 그래서 판별식 y 풀 1의 제곱 마이너스 4의 y-1의 제곱이 되겠고 이게 0 이상이다. 그러면 자, 합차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y 풀 1 2y 빼기 한 번 더하고 y 풀 1 빼기 2y 더하기 2.
자, 이렇게 씁시다. 그러고 나서는 여기는 3y 빼기 1이 되겠고 마y 플러스 3. 그럼 여기 마이너스 양변에 나눠서 3y 빼기 1에 y 빼기 3 이렇게 쓰니까 y의 범위가 어떻게 돼? 3분의 1 이상 3 이하인데 요 범위에 y는 1이 포함이 되지.
3분의 1 맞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최대 최소 다 나온 거야, 안 나온 거야? 나온 거지. 지금 분수식을 어떻게 했어? 분수식을 판별식을 이용해가지고 해결을 할 수 있었다 이 얘기지. 그치? 전형적인 예지. 그래 안 그래?
네.
이렇게 화살표 해서 얘라고 써놔야 돼 말아야 돼? 써놔야겠지? 응? 그래 안 그래? 잘 써야겠네.
<laughs>
두현이 한마디 해줘야지.
어, 안 오면 제 얼굴이라고 보내주세요. 뭐래요?
몰라. 언제 볼지 모르겠어. 운전 중이라고 그랬잖아.
왜 출근 못한대요?
응?
왜 출근 못하겠대요?
니 때문에 기분이 상했다 이 얘기지.
안 오면 돈도 못 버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하는 얘기야. 원래 맨날 저런 소리 입에 달고 살아.
다 한 거야? 계산이 완료?
네, 그래서 이거를 K라고 보고 얘를 그 X.
이거 물어보는 값을 K라고 놨지?
네.
잠깐만.
11-9번. 아니, 11-9번 아니에요.
응. 이거 물어보는 값을 K라고 놨지?
네.
그럼 X는 K-2y지. 여기에 대입을 해.
네. 네.
그럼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지. X에 관한.
아, X 관한은
응. X에 관한, 아니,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지. Y에 관한.
아, 그 Y, 아,
응, Y가 실근이다. 이걸 이용해서 K의 범위를 구해야지. 너 뭐하냐?
샤프심이 <laughs> 여기 안에 들어갔어요.
시간 지나면 저절로 빠져.
안에 보여요? 오.
빠졌잖아.
네. 왜요?
저거 한 번 봤는데 그 책은 한 10년 본 책 같아.
네, 했어요.
응, 다 있지?
어제 제가 이걸 여기다 넣었는데 이게 발사됐어요. 샤프심들이 다 쑥 나와서 저기로.
Y의 범위를 구하려면 y에 관한 부등식이 필요하니까 x에 관한 방정식으로 보고 풀어야 한다. 이 얘기지.
오긴 온대요?
왔을걸?
지금요?
아직까지 도착 안 했으면 정말 운전이 쓰레기인 거지.
이어폰에 제 귀 묻었고 그 패드에 제 손 묻어서 쌤은 싫을까요?
아직도 안 왔어.
어디야? 그 아이파크예요?
응?
아이파크예요.
뭐를?
차.
차를 어디에 세워놓고 오냐고?
네.
아, 우리 집에다가 세워놓고 오니까.
그러니까
응. 그러면 여기 걸어와야 돼. 아니면 버스 타고 올 거야. 그것도 귀찮아서.
아직 안 도착했다고요, 아이파크에?
응. 아니야, 거긴 도착했을 거야.
누가요?
GS.
GSM 운전해서 오세요?
응?
GSM 운전해서 오세요?
응.
아, 지하쌤한테 1,000원 달라고 그래야겠다. 붕어빵 사게.
여기 아직 안 보이는 걸로 봐서 일로 걸어올 거야.
보여요.
경화쌤은 그냥 지하철 타고 오시나 봐요.
응. 경화쌤 운전 못해.
음.
장롱면허 20년이래.
그, 뭐지, 사고 났네요.
그리고 경화쌤은 운전 조금만 거칠어도 되게 무서워해.
아,
다 풀었어?
네.
지하쌤한테 1,000원 받고 가야겠네.
기다려. 지수 어떡해.
지하쌤 오면 이거랑 1,000원 달라고.
일단은 숙제는 다 풀었으니까 숙제는 어디까지?
연습 문제 끝까지.
연습문제 11단원 끝까지입니다.
아, 겁나 어렵.
여기 별표 쳐놓은 문제들 잘 체크해 놓겠습니다. 10, 13, 15, 16. 그 다음에 6번 이렇게 별표 쳐놓고 내일까지 풀어보면 되는데, 또 주의해야 하는 게 저기 봄방학 숙제가 뭐라고? 블랙라벨 3, 4, 5단원 스텝 1, 2로 풀어놔.
블랙라벨 5단.
알았지?
네.
풀기만 스텝 1, 2.
3, 4, 3, 4, 5요?
3, 4, 5단원. 대신에 풀고서는 그냥 가져오면 안 되고 채점하고 틀린 것까지 다 고쳐놔야 돼. 어?
다 고쳐와요?
어.
틀린 거 같이 다 고쳐야 된다고요?
응, 틀린 거 고칠 수 있는 것까지는 최대한 고쳐보고 와. 알았지? 자, 여기서 마치고 목요일날 봅시다.